오순절의 능력, The Power of the Pentecost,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 텐데, 오순절의 결과는 교회와 성도들만 변화시킨 것이 아니라 불신 세계까지도 큰 변화를 가져온 것이 오순절의 능력입니다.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들이 여기까지 왔다고 하는, 정말 얼마나 극성으로 전도를 하고 변화를 시켰으면 천하를 어지럽게 할 정도냐. 오늘 여러분과 저는 한 가정도 변화시키지 못하고 있는 주제에, 그때 바울 사도는 성령을 소유하고 성령이 바울을 완전히 소유했기 때문에 그러한 변화를 가져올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여기 나온 모든 분들이 성령에게 완전히 붙잡혀서 가정의 변화, 직장의 변화, 사회의 변화, 나라의 변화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당시에는 테레비도 없었고 신문도 없었고 잡지도 없었지만은 그 당시에 가지고 있던 3대 요소가 있었다고 같으면은 성령이 완전히 그 사람들을 소유했고 또 완전한 의지를 가지고 결단력을 가지고 있었고 사역을 즐겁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당시에 그 사회를 변화시킨 줄 믿습니다. 스테인 글래스라고 하는 게 이 교회는 없지만은 유명한 교회 가보면은 유리창을 다 stained glass window로 만들어 놨어요. 그런데 거기에 가장 거장이었던 찰스 코닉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스테인 글래스 그리는 데는 가장 거장이었는데 어느 날 젊은 미술학도가 찰스 코닉을 방문해서 선생님의 화구를 며칠만 빌려주십시오. 제가 선생님 못지않은 스테인 글래스를 한번 그려보고 싶습니다. 그래, 그 선생님이 자기의 도구를 다 빌려줬어요. 며칠 후에 코닉 교수가 그 학생을 방문했습니다. 학생의 말이 코닉 교수의 화구를 써도 역시 작품은 잘 안 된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코닉 교수가 뭐라고 말한 거니? 스승의 도구가 자네를 변화시킬 수 없네. 스승의 불을 받아야 한다고 얘기를 하더랍니다. 불같은 성령은 설명으로 이해되지 않습니다. 내 몸을 불사를 때 비로소 깨닫게 되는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들 가운데 나타나면은 여러분은 물론 여러분이 접촉하는 모든 사람들이 변화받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 변화시키는 능력, the changing power. 성령의 능력은 반드시 변화, 개혁, 개종, 변혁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령 받은 사람이 우리 주변에 있으면은 거기는 변화가 됩니다.
세월이 가고 사람이 바뀌면 따라서 바뀌게 됩니다. 하버드 대학, 예일 대학, YMCA, YWCA 이게 다 순수한 기독교를 가르치는 신학교요. 목사를 훈련하는 훈련 장소로 시작했지만은 지금은 하버드나 예일 대학을 목사 양성소로 생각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학교가 시작될 적에는 목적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목사를 양성해서 키워서 사회로 내보내는 학교가 하버드요 예일 대학이었습니다. 변화시키는 능력. 누구를 변화시키느냐? 개성의 변화를 시킨다고 했습니다. Personality change. 인격의 변화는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거듭날 때만 가능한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렇기 때문에 개성의 변화가 오면은 그 사람은 태도의 변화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Attitude change. 우리의 태도 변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세상에 대한 태도, 교회에 대한 태도, 남편에 대한 태도, 목사에 대한 태도, 사람이 교만하다, 겸손하다는 것은 무엇으로 알 수 있느냐 하면은 사람의 태도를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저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다. 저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다. 그 사람의 태도를 보고 알 수 있는데 천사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 저 천사의 이름이 계명성. 오만 불순한 태도 때문에 그는 망했습니다. 이사야서 14장 12절 이하에 나옵니다. 자기가 하나님보다 위에 좌정하겠다고 교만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천사를 쳐서 천사에서 내몰았습니다. 두 번째로 하만의 태도가 하만을 멸망시켰다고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감을 인하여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인 유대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 여러 아들들을 나무에 달아 죽였다고 했습니다. 왜? 하만의 태도 때문에. 두 번째로 목적의 변화도 가지고 옵니다. Purpose to change. 목적도 변화가 됩니다. 개성이 변화하면은 목적, 즉 삶의 목적과 가치관이 변화됩니다. 사도행전 5장 42절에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이 사람들 목적이 변해. 저는 미국 유학 갈 때 정치 공부하려고 유학 갔어요. 그런데 거기서 예수를 만나고 제 목적이 완전히 변화가 됩니다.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가 됐다고 하는 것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입니다.
삶의 목적이 변하고 정치로부터 목사가 됐다고 하는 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성령께서 너희 나라는 너 아니래도 정치할 사람이 많지만은 너희 가족을 전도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너밖에 없으니 너는 신학을 공부하고 돌아가서 너희 가족을 전도하라. 내 목적을 완전히 변화시켰어요. 세 번째로 삶의 변화도 온다고 했습니다. Practice change. 내가 매일매일 하는 삶의 변화가 온다고 그랬죠. 사도행전 8장에 보면은 사울이 그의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누구 죽임 당함? 스데반 죽이는 것을 마땅히 여겼다고 했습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핍박이 나서 사도 외에는 다 유다와 사마리아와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겼다고 그랬습니다. 이러한 사울이 다메섹 가는 도상에 예수를 만났어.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그 음성을 듣고 당신이 뉘니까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고 하는 그 말씀 한마디 듣고 사울이 완전히 변해서 바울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는 소아시아를 다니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신약 성경 13권을 썼다고 했습니다. 사울이 바울이 되고 핍박자가 전도자로 변했다고 하는 것은 사도행전 9장 20절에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했다고 했습니다. 변하면 금방 변하는 거지 시간을 두고 변하는 게 아닙니다. 술 먹던 사람이 예수 믿고 성령 받고 바로 변하지 6개월 동안 지나가면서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두 번째로 사랑의 능력이 있다고 했습니다. Compassionate power. 사도행전 20장 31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일깨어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3년이나 바울 사도가 눈물을 흘리면서 사람을 전도하고 훈계하고 그것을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사랑은 입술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종교의 공통점이 있다면요, 불교에서는 자비요, 유교에서는 인애요, 어지린 자, 사랑의 자, 기독교에서 사랑이에요. 종교의 공통점이 있다고 할 것 같으면 사랑이에요.
사랑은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믿음이 있다고 하고 행동이 없으면 그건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아무짝에 쓸 수 없는 죽은 믿음. 사랑은 계속 성장한다고 그랬죠. Compassion grows. 자란다고 그랬어요. 3년간 성도를 지켜보면서 생활한 바울은 얼마나 바쁜 사람이었겠는가. 노벨 평화상을 받은 데레사 수녀의 일화입니다. 부잣집 출신의 젊은 수녀가 황홀하게 고백을 이렇게 합니다. 저는 오늘 그리스도의 몸을 만져봤습니다. 이 말은 병원에 실려온 한 환자를 치료했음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환자는 버려진 병상에 오래 누워 있었으며 그 몸에는 구더기가 들끓는 비참한 남자였습니다. 데레사는 어린 수녀를 대견하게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다. 사랑의 손이 닿는 곳에 주님이 계시다. 사람들이 크리스천에게 바라는 것은 긴 말이 아니라 그들을 사랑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다. 사랑은 계속 성장한다고 했습니다. 사랑은 또 주는 것이라고 그랬죠. Compassion that gives. 사도행전 21장 13절에 바울이 대답하되 너희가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받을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바울 사도는 자기 생명까지 내주면서 자기가 개척한 교회, 자기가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자기 생명까지 내줄 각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게 사랑이에요. 조만식 선생님이 교인들이 같이 월남하자 그러니까 내가 이 성도들을 두고 어딜 가느냐, 끝까지 북한에서 순교당했죠. 그게 사랑이에요. 바울은 생명까지 주님께 드릴 결심과 각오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13살 먹은 바비 힐이라고 하는 아이가 이태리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 상사의 아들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슈바이처 박사에 관한 책을 읽고 얼마나 감동을 받았던지 유럽 지역 미공군 사령관 리처드 렌지 장군에게 편지를 씁니다. 13살 먹은 아들이. 제가 아스피린 한 병을 샀는데요. 이 아스피린을 아프리카에 계신 슈바이처 박사의 병원에 낙하산으로 떨어뜨려 주셨으면 고맙겠다고 하는 편지를 공군 사령관한테 보냈습니다. 그 사령관은 이 소년의 얘기를 방송국에 전해 주었고 그 얘기가 방송을 통해 나가자 유럽 사람들은 40만 달러어치의 약품을 모아 이태리에서 또 불란서에서 제공한 비행기편에 바비 힐이라고 하는 군까지 동승시켜 슈바이처 박사에게 그것을 보내주었다고 합니다. 슈바이처 박사는 어린아이가 이런 큰 일을 할 수 있으리라고는 생각할 수도 없었다라고 감격한 수레의 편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어린아이 하나가 사랑의 실천으로 40만 달러어치 약품을 사서 아프리카에서 고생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전했다고 하는 얘기. 사랑은 실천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Compassion that goes. 마가복음 16장 1절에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 해돋은 때에 그 무덤을 찾아갔다고 했습니다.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 돌아가신 시체에 바르기 위해서 그 여성들이 갔다고 하는 것은 사랑의 실천입니다. UPI 통신에 의하면 대만의 한 청년이 사랑하는 처녀에게 2년 동안 700통의 연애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 그 여자가 누구하고 결혼했는지 아십니까? 종이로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별 볼 일이 없고 우체부 배달 아저씨가 편지를 700번이나 갖다 주는데 그 우체부 아저씨하고 결혼을 했대요. 그래 700번을 만나니까 정이 든 거예요. 700번을 만나니까 눈이 맞은 거예요. 700번을 만나서 결혼을 했습니다. 세 번째로 뒤집는 능력이 있다고 했습니다. Converting power. 구원은 이쪽 길로 가다가 완전히 돌아서는 게 구원이에요. 죄악의 길로 가다가 하나님의 길로 가는 게 구원이라고 했습니다. 즉 converting이라고 하는 것은 뒤집는다고 하는 뜻이지요. 바꾼다는 뜻입니다. 죄에서 삶으로 바꿔지는 겁니다. 사도행전 2장 41절에 그 말을 받는 사람들은 침례를 받음에 이날의 제자의 수가 3천이나 더했더라. 3천 명이 변화되어 바뀐 것입니다. 이들 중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데모한 사람도 끼어 있었을 겁니다. 그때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난리 때렸지만은 성령을 받고 예수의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은 그 사람들은 세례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죄는 불과 같다고 해서 태우고 망하게 합니다. 죄는 녹슬은 것과 같아서 부패를 시킵니다. 죄는 마취제와 같아서 무감각하게 만드는 것이 죄입니다. 죄는 독과 같아서 그것은 죽게도 한다고 했습니다. 죄는 썩은 사과와 같아서 겉으로는 멀쩡하지만은 깨물면은 씁니다. 죄는 함정과 같아서 한번 밟으면 떨어져 붙잡힙니다. 죄는 마약과 같아서 습관이 되고 끊기가 어렵습니다. 죄는 빙산의 일각과 같아서 드러난 부분보다 숨겨진 부분이 훨씬 많답니다. 죄는 달팽이 집과 같아서 들어갈수록 커진다고 했습니다. 사탄의 능력에서 벗어나는 것도 역시 뒤집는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Compassion from the power of Satan. 사도행전 19장 19절에 또 마술을 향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그 당시에 책을 가지고 사탄의 심부름을 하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완전히 그 책을 다 불살랐는데 그 책값만이 5만이나 넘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탄의 능력에서 벗어난다고 하는 것도 역시 구원의 능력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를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도 역시 성령의 역사요 성령의 열매입니다. 사도행전 15장 1절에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라. 미국 시인 롱펠로가 휴지 조각에다가 떠오르는 시상을 적으면은 그것이 6,000불에 팔립니다. 휴지의 위대한 문학성이 더해진 값이었습니다. 또한 롱펠로보다 보통 메모 용지에 사인한 것으로는 100만 달러 정도를 받는다고 합니다. 값없이 종이 조각에 배후가 든든한 서명이 더해진다면 값어치는 차이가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종이 조각에 독수리표 도장을 찍으면 100달러짜리가 됩니다. 전 세계 가게에서 받아줍니다. 종이 조각에 정부 보증이 더해진 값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같은 죄인이 성령의 도장 하나만 받아놓으면 우리의 가치는 달래는 게 금이에요. 피카소가 종이 조각에다 집 한 채를 그려놓으면은 그건 여러분이 사는 집 가치보다 훨씬 비쌀 겁니다. 무가치한 종이에 천재의 이름이 붙어 엄청난 가격으로 변합니다. 우리는 무가치한 인간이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가해질 때 하나님의 자녀라는 엄청난 가치가 생깁니다. 우리가 구원함을 받아 새로운 인간이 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령을 통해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베소서 2장 1절에 너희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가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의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되면은 내 인생의 가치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변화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에게 그 계속적인 능력이 나타납니다. Continuing power. 성도들이 사역할 수 있게 계속적으로 능력을 공급해 주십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능력으로 병자도 고칠 수가 있고 성령으로 사람들을 거듭나게 할 수도 있는 능력을 소유합니다. 구원에 대한 교육. 가로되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하였더라. 구원의 길은 오직 한 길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주님 앞에 완전히 순종하고 복종하는 길, 천국 환상에 순종하는 길, 복음을 위해 고난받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길. 다시 말씀드려 surrender, suffering, sacrifice. 이 세 가지만이 우리들로 하여금 복음을 위해서 생명의 위협도 받더라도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신 능력이 무엇인가? 증거하는 능력을 준다고 그랬죠. Power to witness. 지혜의 능력을 준다고 그랬습니다. Power to perceive. 성령의 열매 맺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Power to bear fruit of the Spirit. 감리교 시작한 존 웨슬리는 35살까지 두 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는 25살 때에 영국 국교인 Anglican 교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는 미국의 선교사로 갔었고 신학교에서 헬라어 히브리어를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신앙이 주는 기쁨이 없었습니다. 웨슬리를 새 사람으로 만든 것은 두 번째 경험이었습니다.
하나는 모라비안 교도들의 찬송이었습니다. 그가 미국에서 선교에 실패하고 돌아올 때 그가 탄 배에서 사나운 폭풍을 만났습니다. 공포 속에 떨고 있을 때에 찬송가가 들려왔습니다. 몇 명의 모라비안 성도들이 갑판에 서서 기도회를 열고 있었습니다. 비를 맞으면서 바람에 시달리면서 찬송을 부르는데 그들의 얼굴에 마치 천사 같은 평화가 깃들었다고 합니다. 같은 예수를 믿는 나는 왜 저런 기쁨이, 왜 저런 평화가 없을까? 웨슬리는 자신의 신앙생활을 깊이 반성을 해봅니다. 또 하나는 1738년 5월 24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런던의 엘더스게이트라고 하는 거리에 지나가다가 우연히 작은 교회에 들려오는 찬송 소리를 들었습니다. 웨슬리는 그곳으로 들어갔습니다. 목사가 루터의 글을 읽고 있었습니다. 다 아는 얘기지만 그날따라 웨슬리는 큰 감화를 받았습니다. 그 내용은 구원을 믿음으로 받는 것이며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전적으로 매달릴 때 생명을 얻고 평화의 기쁨을 얻을 수 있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웨슬리는 그 작은 교회 한 구석에 앉아 있으면서 온몸이 뜨거워짐을 느꼈다고 합니다. 눈에서는 한없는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그가 머리로만 그리스도였지 가슴으로서 마음으로서는 신앙을 갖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는 교인의 형식을 모두 갖춘 좋은 신자, 훌륭한 신자였으나 하나님의 자비의 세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에 파묻혀 확실하게 하나님의 집을 본 적도 없었고 또 그거를 보고 사는 크리스찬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들 있은 후에 그의 온몸과 마음과 영혼은 탕자처럼 아버지 하나님께 돌아왔다고 합니다. 이것을 갖다가 우리는 중생이라고 합니다. Born again, 거듭났다고 합니다. 우리는 형식적으로 교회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형식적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형식적으로 선교도 하고 봉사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임재하시지 않으면 우리가 하는 모든 봉사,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다 빈 껍데기밖에는 될 수 없습니다. 쭉쟁이기 때문에 바람에 날려갈 수밖에 없지만은 성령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임재하시게 되면은 그는 진짜 거듭났고 진짜 중생했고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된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